오늘 제가 2천만 원으로 신형 바디, 게다가 명품 브랜드 벤츠에 4만 킬로밖에 뛰지 않은 세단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으니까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A클래스 신형 바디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환경 규제 걱정 없는 가솔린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륜구동 기반 베이스다 보니까 초보 운전분들 아니면 사모님들, 사회 초년생 분들까지 가릴 거 없이 운전하시기에 정말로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세하게 만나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바디의 아주 세련된 맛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자, 요즘 나오는 벤츠 차량들의 접목이 되어져 있는 데이라이트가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거는 신형이구나 라고 생각할 법한 아주 세련됨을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이 아방가르드한 벤츠만의 왕마크 자체가 차량의 품격을 두 단계는 더 올려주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있네요. 해치백 스타일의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 게다가 앉았을 때 공간성까지 월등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뭐 뒷좌석에 앉으시는 분들도 주행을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뒤쪽 자체도 신형 바디다운 정말로 이쁜 디자인을 장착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면발광 상태 정말로 이쁘고요. 뭔가 고급진 분위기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혀 싸 보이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관리 상태는 뭐 말할 필요 없이 정말로 깔끔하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봐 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6대4 폴딩을 해놨을 시에는 뭐 1박 2일 정도 차박 여행 가기에도 좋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뭐 이제 해치백을 찾으시는 분들 자체는요, 좀 이제 라이프 생활을 즐기러 가시는 분들, 좀 세컨 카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골프 여행, 낚시 여행 다니시는 분들 짐 겁나게 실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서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역시 가솔린 엔진답게 정말로 정숙하고요. 외관은 살짝 밋밋해 보였을 수도 있어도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이 디테일한 디자인이 와, 진짜 최신형 차에 올라탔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이 벤츠만의 와이드 콕핏 디스플레이 자체가 시인성이 정말로 좋고 뭔가 세련된 미를 많이 살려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디자인적인 측면은 깔 게 하나 없는 차량이구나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식도 좋고 키로수도 짧다 보니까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이 시트에 주름 한 개가 없어요. 가능하시네요. 스마트 키와 함께 오토 스탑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도 부착되어져 있네요. 마우스 패드 기능과 함께 내비게이션 버튼, 미디어 버튼들 부착되어져 있고요. 벤츠의 신형 핸들 어디 하나 해짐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고, 핸즈프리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오토 라이트 기능과 전자 파킹 부착되어져 있고요. 연식 좋은 벤츠답게 디스플레이 정품 블랙박스까지 부착되어져 있고요. 풀 전자식 계기판 시인성 너무나도 좋고 경고등 하나 없는 계기판 관리 상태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단돈 2천만 원으로 사실 수 있는 벤츠의 신형 A클래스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가솔린 엔진인데도 불구하고 연비가 14km 나오는 아주 고성능의 스펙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륜구동 기반 베이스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아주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제원 옆으로 뛰어와 드리면 2019년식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주 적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6개월 만 킬로, 향후 반년간 보증이 가능한 아주 똘똘한 녀석으로 한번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가격이 가장 중요하시겠죠? 신형 벤츠, 게다가 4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벤츠의 세단을 오늘 2,090만 원에, 2,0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